사주를 해설합니다. 계사년에 태어나서 무호월주, 기축일주, 시주는 몰라서 못 적었습니다. 기토일주가 5월달에 축날에 태어났습니다. 이 사람은 건명 남자로서 금년에 67살, 이제 뱀띠인데, 오행으로는 토가 3개, 화가 2개, 금이 없고 목이 없고 수가 하나입니다. 6자만 가지고 짧게 해설해 봅니다. 이 사람은 남자인데 동양대 총장이라고 2달 3개월 4개월 전에 유명하게 뉴스에 아주 대별했던 사람입니다. 동양대 총장. 저 영주에 있는 동양대 총장이라고 조국 씨 딸 표창장 사건 때문에 유명한 사람인데 오늘 교육부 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동안에 지금 고소 고발이 여러 건 있고 이제 교육부에서 감사를 했는데 이 사람이 학위가 5개 중에서 3개가 가짜라고 나왔답니다. 허위 가짜. 공식적으로 확인해서 교육부에서는 총장을 해임해라 통보했다는데 완전히 문제가 많은 사람이죠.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입니다. 기독교에서 준 학위는 그거는 진짜로 나왔다는데 권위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말로 문제가 많은 사람인데 이게 전부 다 그 기사를 읽어보면은 최성해 씨 동양대 총장 아버지가 동양대를 설립했답니다. 그리고 최 씨 집안이 그 경주 최 씨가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고 옛날부터 떼부자인 그 경주 최 씨 그 집안이라는데, 그리고 지난번에 한국당 국회의원 최규호일 씨, 그쪽 그 영주 그쪽에 이제 지역 국회의원이 가지고 또 그 시점에 만나 가지고 또 기자들이 보도한 일도 있어요. 전부 최 씨 일가들이 그 세웠던 동양대 총장인데 오늘 교육부에서 몇 개월 동안에 그 감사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참말로 문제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신의 대운을 살고 있고 금년에 67살인데 올해 기해년 이 사해충 있는 관계로 손해수가 있다, 문세흉이 있다. 내년에 경자 자오충이 있다, 문세흉이 있고 돈의 손실 손해를 본다 이러건데 변호사를 사야 되니까 이제 재판 중에 해야 됩니다. 고소고발이 있었으니까. 허위 학력자를 쓰면 아차하면 이거 감옥에 갈 수도 있을 텐데 이 사람이 또 천옥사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천옥살 있는 사람들은 살면서 운이 나쁠 때 감옥에 가는 것을 다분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천옥사를 가지고 있는 사주라서 상당히 그런 것도 우려가 되고, 또 올해부터 해자축 내년 내후년 3년 동안에 삼재까지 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자축 요 3년이 문제가 되고 대운도 해자축이고 1년짜리 운도 해자축이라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그리고 또 지난달부터 해자축 또 삼재네요. 연속으로 해자축 연결이 돼서 이제 문제가 많이 되는 건데, 문서의 흉, 손재수, 변호사 살려면 손해수가 많이 나지요. 명예 손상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고등학교 출신이 총장이라는 것은 아마 국내에서 처음이었나 싶습니다. 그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학생들한테 존경은 땅에 떨어져 있고, 참말로 문제가 많은 사람인데, 그 조국 씨 딸 그 표창장 관계로 문제가 많이 있는데, 검찰이 그렇게 뒤지고 뒤졌는데 검찰도 문제가 많아요. 윤석열 씨도 요즘에 그 공소장 가지고 싸운다는데 판사가 받아주지 않으니까 검찰이 열받게 만들고, 또 오늘 그 기사를 보니까 검사들이 그 참가한 검사들이 떼거리로 그 판사한테 대들었다는데 아주 극히 이례적인 일이랍니다. 검사가 떼를 쓰는 거예요. 판사가 안 받아준다고. 판사의 법적으로 아니니까 안 받아주는 건데, 그래서 그 정경심 변호사들이 이런 재판도 있다고 한심해한다고 그러는데, 기사를 읽어보면은 그 정경심 것도 그 조국 씨 사건도 특별한 것이 발견이 없지 않느냐 그런 식으로 좀 보도가 나와요. 뚜렷한 것을 잡지 않으니까 떼를 쓰고, 또 공소장을 그거를 모든 내용을 조국 씨 그쪽 편 변호사한테 그 주의해야 된답니다. 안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원 판사께서 왜 안 주냐. 이례적인 재판이 지금 진행이고 지금까지도 그 모든 수사의 결과에 대해서 발표를 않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그 특별한 사건이 진행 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관심거리가 많이 있는데 얼마나 그 윤석열 씨가 총장께서 지금 코너에 몰리지 않았나 싶은데, MBC에서 그 PD수첩 보도에 본 거 봐도 전부 다 사실로 확인되고 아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대학교 직원들도 전부 다 정경심 교수 편을 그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야 사실대로 얘기했겠죠. 그 교직원들은. 그러니까 얼마나 무리하게 수사했던 걸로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재판 진행이 되면서 문제가 많이 있을 걸로 봅니다. 그 속에 한 가지 그 일조했던 그 동양대 총장 조성해 총장이 최성해 총장이 학위가 5개 중에서 3개가 허위 가짜라고 나왔으니 이런 개망신도 없죠. 그래서 또 그것도 해임을 안 하니까 해임을 정식으로 교육부에서 명령했답니다.
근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데 이사직은 이제 지난번에 그만뒀다고 나왔었어요. 그 당시에. 총장은 유지하고 양심적으로 아니면은 빨리 그만둬야지요. 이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인데 얼굴로 보나 그렇게 강한 사람은 아니고 선해 보이던데 그렇게 흐리멍텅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편인격 같은데 편인격은 까다롭고 원래 격으로 보면 흐리멍텅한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운에서 신의 대운, 기해 대운, 상당히 문제가 되는 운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복잡한 그런 관재수가 생겼고 사건에 휘말리게 생겼고 해자축 삼재까지 같이 가니까 문제가 있고 문세에 흉이 있다, 손재수가 있다. 사주 타고난 게 천옥살이 있어서 관재수가 있어서 아차 잘못하면은 감옥 갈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설을 맞춰봅니다.